진짜가 나타났다. 김준하가 은금실의 외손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십육 일 방송된 KBS ETV 주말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사십오 회에서는 김준하가 유전자 검사에서 은금실의 외손자가 불일치인 것으로 나오자 충격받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은금실은 가족들 앞에서 김준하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때 공태경이 나타났고 공태경은 저 파양해주세요 라며 부탁했습니다. 이인옥은 안 된다며 만류했고 공찬식은 우리 집 호적에서 내 이름 빼내겠다는 거냐며 물었습니다. 가족들은 김준하를 탓했고 은금실은 왜 준하한테 불똥이 튀냐며 화를 냈습니다. 김준하는 여러모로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하다고 전했고 공태경은 그게 김준하 씨 잘못은 아니라며 쏘아붙였습니다. 이후 오연두는 김준하를 찾아갔고 준하 씨가 떠나달라며 사정했습니다. 김준하는 이제껏 혼자 외롭게 살다가 어렵게 만난 외할머니라며 자신이 핏줄이고 하늘이도 자기 핏줄이고 공태경은 아니라며 나가려면 공태경이 나가야 한다고 설득했고 오연두는 내가 그동안 다 잘못했다며 우리 세 사람 내버려두면 안 되냐며 울먹였습니다. 그러나 은금실은 가족들의 반대에도 김준하를 집으로 불렀고 죽은 딸을 위해 제사를 치렀습니다. 이인옥은 은금실과 갈등을 빚었고 제사 당일 공태경과 오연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오연두는 이인옥이 제사 준비를 하지 않으려고 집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연두는 딸을 안고 시댁을 찾았고 자신도 고모님 제사를 돕겠다며 나섰습니다. 가족들 모두 절을 하자 오연두는 자신도 인사를 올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공태경이 집에 들어섰고 그 광경을 보자 놀랍니다. 오연두는 절을 하며 고모님, 저는 하늘이를 태경씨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부디 하늘에서 축복해달라며 고백했고 김준하는 우리 엄마 앞에서 내 아이 데리고 뭐하냐며 분노했습니다. 오연두는 은금실에게 저, 이 말씀드리러 일부러 왔다 라며 못 박았습니다. 이 말에 은금실을 비롯한 가족들 모두가 놀랐지만 공태경은 흐뭇해하는 표정을 감추려 애썼습니다. 제사 후 김준하는 빨리 집에 가 유전자 검사 메일을 확인했습니다. 은금실의 외손자가 아닌 것으로 결과가 나왔고 놀라는 김준하의 모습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지난 화에서는 김준하의 누나 에카는 은금실의 외손녀인 것으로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었는데요. 김준하가 은금실의 외손자가 아니라면 김준하는 에카와 엄마가 다르다는 뜻인데요. 김준하는 딸기의 입양아이거나 딸기가 재혼한 남편이 데리고 온 아들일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김준하가 유전자 검사를 맡긴 장세진이 칫솔을 바꿔치기해 조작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공태경을 괴롭히려고 그동안 계략을 꾸며댄 장세진은 공태경이 파양을 언급하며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그다지 기분이 좋지는 않다는 말을 했는데요. 아마도 막상 공태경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자 일부러 칫솔을 바꿔치기 해서 김준하가 더 이상 유리하지 않게 조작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제 김준하는 유전자 검사가 불일치로 나온 이상 계속해서 뻔뻔하게 공태경을 몰아세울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다음 화에서는 김준하가 은금실과 불일치로 나온 이후로 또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